안녕하세요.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의 코인은 스택스입니다. 오늘은 스택스 홀더분들을 위한 찬란하게 밝은 스택스의 전망 알려드리기 위한 영상 가지고 와봤습니다. 혹시나 스택스에 몰려 계신 홀더분들 평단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혹시나 본인의 스택스 평단에 대해 적정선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영상 끝나고 직접 진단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번 주 실전 매매 내역과 함께 시황 간략하게 브리핑해드리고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그리스톨 코인 이십칠 퍼센트, 삼십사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사십사 퍼센트 지금 현물 단타 수익 인증 계속해서 이렇게 해주시고 계시는데요. 이거 수익 내는데 얼마나 걸렸다? 딱 이틀 만에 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삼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정확하게 매수 지점 공유해드렸고 이틀 뒤인 오늘 오전에 이렇게나 바로 급등이 나와줘서 매도 사인 드리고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때 급등 슈팅이 나와줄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여러분, 이런 건 업계에서만 암암리에 두는 히든 루트를 통해서 입수하는 기관 투자자들, 세력들이 사용하는 비공식 정보 덕분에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세력들이 올리는 코인은 이 시총부터 보면 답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시총 낮은 급등 종목들을 잡는 법은 생각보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이런 시총 오백억 언저리 가벼운 종목에 이 급등을 주는 거는 세력들에겐 너무 생각보다 간단한 일이고, 지금은 다시 가격이 내려간 시점이라서 없어졌지만 이 오를 때까지만 해도 글로벌 시세 차이, 이 플러스로 시세 차이가 나 있다는 거는 김프가 꼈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 바로 국내 세력이 끌어올렸다는 건데, 여러분, 이 세력들은 단돈 오만 원에 기자까지 사서 큰 호재를 만들어내는 속히 말하는 프로젝트 진행 전에 오늘처럼 이러한 소소한 alt들의 단타 작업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소형 alt 작업은 정말 저 같은 업계 사람, 네트워크 인프라 가진 사람 통해서 정보만 미리 알면 저에게 탑승해서 수익 내기는 너무나도 쉽습니다. 이러한 급등 정보 업계에서는 이름 되게 촌스럽지만 특급 호재라고 불리는데, 이 특급 호재를 여러분도 구할 수만 있다면 이렇게 제가 매일 드리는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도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특급 호재는 영상에서 다루기 어려운 점 양해해 주실 거죠? 모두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카톡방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 내는 즐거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매일 이렇게 이십 퍼센트씩만 수익 내셔도 일주일이면 백 퍼센트 이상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벌써 이 그리스톨 코인을 이을 다음 급등주 이미 준비되어 있고, 오늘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카톡방에 매수 지점 공유해드리고 내일 또 수익 인증 영상으로 찾아뵐 겁니다. 영상 보시고 아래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도 내일 오전에는 웃으면서 수익 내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미국 은행 순위 십사 위의 퍼스트 리퍼블릭이 위기를 맞자 공동 구제를 위해 미국 대형은행 제이피모건, 시티그룹, 비오에이, 웰스파고 등이 오십억 달러 지원을 하며 인수 협상에 나섰다는 소식에 나스닥이 반응하여 이 점 사팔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또한 이 연준의 자산이 삼천억 달러 증가했다는 공시가 나오면서 양적 긴축에서 양적 완화로 급선을 했는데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연준이 이백십육조 원 가량의 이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여러분 이천팔 년에 정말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때보다 많은 양의 자금을 공급하면서 현재 시장에 자금을 수혈하고 있습니다. 이 퍼스트 리퍼블릭 뱅크까지 파산을 하자 에스브이비 파산 때와는 달리 변칙적인 구제 금융이 시작되는데, 이는 미국 정부가 모든 예금에 대한 이 지급 보증을 약속했기 때문에 대형 은행들의 유동성 위기에 몰린 은행에 대한 예금도 정부가 이 보증을 해줘야 되는 지경에 이른 겁니다. 뭐 사실 이게 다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서 양적 긴축, 금리 인상을 한 건데 그 결과가 지금 에스브이비 파산 이후에 지금 미국 은행들의 유동성이 너무너무 심각해지면서 양적 완화로 급변을 하고, 이 어쩔 수 없이 이런 흐름대로 갈 시에는 금리 동결 또는 인하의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제가 이런 시황 왜 요새 계속해서 알려드리냐, 이럴수록 사람들이 이 주인이 있는, 이 주인이 망하면 나도 망해버리는 이 중앙집권에 대한 불신으로 많은 대중들이 현재 이 탈중앙화 자산인 비트코인, 이 디지털 금에 더욱더 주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흐름 우선 인지하고 계시고 이야기 마저 이어나가겠습니다. 사실상 이 스택스는 이 바이낸스의 수혜를 너무 크게 받았고, 일각에서는 이 바이낸스의 자오창펑이 이 스택스에 아주 긍정적인 전망을 가지고 있다는 소식도 업계에서는 암암리에 들어오고 있는데요. 즉 이 스택스는 이 미국과 중국의 코인 시장 점유율 전쟁에 있어서 이 중국 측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미국의 은행들이 이 유동성 위기를 겪고 있는 만큼 완화 정책으로 기울여지고 있고, 지금 이는 시장에서 받아들일 때 정말 혼란의 연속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반해 이 중국은 이십삼 년도 들어서 이 코인 시장 개방과 더불어 이 산둥성의 메타버스 특구를 위한 천문학적인 돈을 이렇게 투자하는 등 공격적인 경제성장 촉진을 거듭하고 있으며, 현재 미국 은행이 유동성 문제가 터지자마자 보란듯이 오늘만 천육백오십억, 이번 주에 총 천백이십억 원의 위안을 시장에 순투입했습니다. 이것은 경제 활성화 회복을 위한 완화 정책을 국가적 차원에서 투자, 소비 활성화를 추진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러한 시진핑의 행보는 이 미국의 에스브이비 실버게이트 은행의 파산으로 갈 곳 잃은 미국 코인 프로젝트 회사들이 미국 코인 프로젝트들의 법인 자산에게 이 해외로 밀려나는 게 중국으로 향하는 이 안식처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다양한 미국의 코인 프로젝트들이 재개방된 이 중국으로 발길을 돌리고 있으며, 심지어 이 시진핑은 이 중국의 재진출을 이 일부 코인 프로젝트들에게 허용을 했습니다. 즉 중국의 십육억 인구가 살 수 있는 코인이 생겨났다는 건데요. 여러분, 일부 코인들입니다. 엄청난 수요가 예상되고 당연히 폭등, 불보듯 뻔합니다. 제가 이 코인 명단 궁금하시죠? 소통방에서만 공개 아닙니다. 지금부터 영상에서 바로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 작년 십일월 에프티엑스 사태 이후로 미국과 중국이 코인시장 점유율 두고 계속해서 신경전 벌여오고 있던 사실을 여러분들 알고 계시나요? 올해 일월이 되자마자 중국은 엔에프티 거래소 국가급 거래소로 이렇게 오픈했고, 미국은 월스트리트에 이디엑스엠이라는 새로운 거래소로 이렇게 바이낸스를 견제하고 있죠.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보여드릴 이 자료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자료예요. 바로 미국 중국의 무역 전쟁 여파로 나온 이 수혜주 명단인데요. 중국의 주석 시진핑의 파워 대단한 거 다 알고 계시죠? 시진핑이 중국 코인 시장을 개방함으로써 지금 천문학적인 돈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육억 명의 중국 돈이 본격적으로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 과정에서 중국의 재진출을 허가받은 코인 명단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일월부터 계속해서 중국계 코인들이 순환 급등 나와줬던 것처럼 보시면 이 목록에 네오로 이렇게 정보를 먼저 드리고, 이미 저희는 이렇게 수익을 많이들 내셨죠. 보시면 이렇게 단타 진입 정확하게 기관 투자자들처럼 진행을 하면은 코인판에서 이런 수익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자료 지금 캡처해 두시고 꼭 기억해 두셨다가 이 종목들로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당장 이번 단기 조정 마무리되고 이 열일곱 개의 종목 중에 삼월에 무조건 급등 나올 종목 하나 제가 히든 루트 통해서 정보 수집해놨고요. 삼월에 오를 이 종목 공유받길 원하시면은 아래의 전화번호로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이 코인 좋은 건 알겠는데 그것보다 중요한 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저점 매수하고 남들이 다 아는 뉴스가 나왔을 때는 정확하게 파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다음 호재거리가 있는 뉴스인지 세력들이 팔라고 띄운 뉴스인지 구별하실 수 있어야 해요. 더 자세한 사항은 여기서 공유해드리 조금 민감한 부분이니 제가 저희 정보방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거는 언제 사서 언제 파냐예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이 말의 핵심을 파악하신다면은 절대 물리시거나 손실 복구만 기다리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목록 중에 삼월에 무조건 급등 스타트 끊어줄 시진핑 수혜주 종목 공유 받아보시고 수익 내실 분들은 하단에 연락처 공일공 칠육팔일 이칠삼삼 번으로 숫자 칠 남겨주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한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